73%면은 생각보다 괜찮은데? 네. 제가 여기 데리고 올게요. 데리고 올게요. 불안해서 딜 지원을 못하겠다고요? 어때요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왜 안 오지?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저도 될 것 같은데? 되지 않을까? 돼요, 돼. <laughs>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아, 지면 안 돼! 지면 안 돼! 아, 지면 안 돼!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지면 안 돼!
당신
지면 안 돼! 지면 안 돼! 지면 안 돼!
제게는 양분이라.
잠깐만. 아, 됐어, 됐어, 됐어요, 됐어, 됐어.
그를 먹어치워 전
아, 나 저 지울 생각을 못했네. 아, 저 당황했네. 아, 잠깐만. 아, 더워라.
공허의 배를 채고 어둠의 품에 앉아.
아, <laughs> 나도 어이가 없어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